라이언, 김기혁 고객님 또 오신대요. 그 진상.
원격으로 해.
원격?
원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레이닝팀의 라이언.
소피아입니다. 라이언, 최근에 코로나19 소식 들으셨나요?
네, 최근에 코로나19 확진자가 줄어들면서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 운동으로 완화되었다고 들었습니다.
다행이에요. 제 주변에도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길거리에 사람이 많이 없어지면서 힘들어하시더라고요.
네, 이를 계기로 우리 보청기 시장도 다시 한번 활성화되기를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네, 라이언, 오늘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오늘은 원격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소피아, 혹시 원격 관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원격으로 피팅을 하게 되면 어르신들이 사용하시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스마트폰과 보청기를 잘 다루시는 분들 중에 간단한 조절이 필요한 경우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소피아. 모든 어르신들이 사용하긴 어려운 기능이에요. 하지만 스마트폰에 익숙한 분들이라면 너무 바쁠 때나 혹은 방문이 어려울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코로나로 방문을 꺼리시는 어르신들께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밖에도 특정 청취 환경에서 소리에 불편을 느껴 피팅할 경우에 현장에서 직접 소리를 비교하며 원격으로 최적의 피팅 서비스도 제공할 수 있어요.
그 말씀은 예를 들어 교회에서 듣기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피팅을 목적으로 방문하신 고객에게 보청기를 조절해 드린 후에 고객이 교회에 가셔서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다시 피팅 데이터를 보내주면서 최저값을 찾아갈 수 있다는 거네요. 좋은 것 같아요.
네, 고객과 사전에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소리를 맞춰나가는 보청기 재활 과정을 설명해 주신다면 더욱 도움이 될 거예요.
아, 오늘 예약하신 김기혁 고객님께 한번 사용해봐야겠어요. 딱 이 케이스거든요.
네, 보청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불편을 줄여주고 또 모든 청취 환경에서 높은 청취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보청기를 조절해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든 청취 환경에 맞도록 보청기를 조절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인데요. 이때 보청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원격 피팅 기술이 작은 도움이라도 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고요. 또 판매자분들에게도 새로운 마케팅 기법 혹은 새로운 서비스 기법으로 활용될 수 있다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즐거우셨나요? 다음에도 더 다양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